아, SK그룹은 뭐 국민 모두가 아시다시피 에너지 대표 기업입니다. 그 중에서도 SK E&S는 천연가스를 중심으로 어, 에너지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. 이 행사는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이 됐는데요. 어, 당시만 해도 어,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던 초유의 전력난을 겪었습니다. 그래서 어, 범국민적으로 에너지 전략에 대한 아이디어들을 좀 구해보자. 아울러 어, 젊은 인재들에게 어, 참여 기회를 줌으로써 좀 발굴 육성해보자. 그런 취지로 이 행사를 기획했고요. 어, 올해로 이 년째인데요. 어, 매년 어, 좋은 아이디어들이 더 나오고 있고 발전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는 어, 국민에게 에너지를 공급하는 유틸리티 회사입니다. 그래서 이제 더 많은 참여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문을 넓히고 어, 시상의 폭도 넓히고 행사도 좀 더 규모 있게 키워나갈 계획입니다.